북한강 등 주변 경관의 아름다움과 조화를 이룬 골프장 양주cc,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골프장 운영회사 근영농산을 모기업으로 두고 있으며 1990년 회원제 18홀로 개장하여 33만 평 드넓은 부지에 740명 회원들이 입회하여 있는 골프장입니다. 회원의 날은 첫째 주, 셋째 주 일요일로 지정되어 있으며 연중무휴로 운영됩니다. 경기 남양주시에 위치하고 있어 서울 강남에서 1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접근성으로 서울 춘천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 수도권 어디서나 편리하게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양주cc 코스는 서코스, 동코스 총 2개의 코스 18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프로골퍼 1호 연덕춘 씨가 설계하고 GS건설에서 시공을 도맡은 골프장입니다. 양주CC는 현재 정회원권으로 입회가 가능합니다. 정회원권 개인 정회원 1인, 정회원권 법인 정회원 2인으로 입회가 가능하며 단일 종목 회원권으로 반구자와 온구자가 구분되어 매매가 이루어지는 회원권입니다. 개인과 법인 간의 전환거래와 주중 인플레이는 불가합니다. 양주CC는 초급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부부동반으로 많이 찾으실 만큼 컨디션이 좋고 준회원이 없다는 단점을 제외하면 단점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꾸준한 리모델링과 지속적으로 변화를 주고 있는 골프장입니다. 그린피는 골프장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니 정확한 금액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회원권 시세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회원권 매매를 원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KB회원권거래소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